어, 유튜브인들 반갑습니다. 지금 뭐 제가 쓰고 있는 선수들도 가격이 다들 많이 떨어졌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은카들이 시세가 많이 떨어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시세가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요, 그래도 그 이제 바로 며칠 전에 많이 떨어졌던 거에 비하면 조금은 반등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내가 팀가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번 주 토요일, 그러니까 오늘 또는 내일 해가지고 팀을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라면 이제 조금 기다리셨다가 삼월 일일에 이제 강화데이랑 멤버십들이 풀리면서 시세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때는 아마 강화데이도 해서 잠깐이나마 은카 가격이 살짝 주춤할 수도 있겠지만요. 일단은 그때 이후로 팀을 이제 시세가 천천히 오를 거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에 지금 너무 구, 구단가치 떨어졌다고 너무 속상해 하시지 마시고 기다리시면 아마 구단가치 오를 거라고 믿으면서 한번 같이 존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띠 애들도 지금 확실히 가격이 많이 다들 싸졌어요. 많이 싸져가지고 토티 구매 생각 있으신 분들은 지금 조금 이제 저점이네 이런 음바페, 벤제마 이런 친구들은 구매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백십오 같은 경우는 재료값이 사백억이에요. 재료값이 보통 육백억, 예전엔 육백억 했거든요, 재료값이. 근데 지금은 싼 애들은 사백억 초반에 구매가 가능해서 아마 나중에 시간 지나면 백십오 이런 애들도 다시 가격이 오르지 않을까 싶으면서 이제 벤제마 같은 친구들도 가격이 오를 거라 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벤제마는 뭐 육백억이긴 해도 이제 음바페 같은 경우는 사실 재료값이랑 크게 차이가 안 나기도 하고, 메시 같은 경우도 보면 이 정도면 그냥 재료값이다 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지금 다른 애들 백십오 재료들도 보셔도 다 사백억 이렇게 되시는 거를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뭐 다른 이제 이비에스 뭐 이런 시즌을 보시더라도 가격이 지금 메시와 크게 비교가 안 된다. 이제 사백억 이러, 이러고 있는데 지금 메시 같은 경우도 한번 보시면요, 정말 싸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재료값을 한번 직접 검색해 보시면서 내가 사고 싶은 선수들이 어 이거 재료값인가 아닌가 한번 보시면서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 지금 정말 싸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사재기 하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일단은 이런 것들 한번 여러분들 직접 내가 구매해보고 싶은 선수, 제가 모든 선수들을 다 이야기해드리기는 어려우니까 한번 보시면서 가장 중요한 건 재료값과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그래서 재료값과 비교해봤을 때 이런 신규 시즌들은 지금 막 패키지로 많이 풀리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마 가격이 많이 던지고 저렴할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내가 이걸 사고 싶었는데 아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망설였던 분들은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아 나 아직 돈이 좀 없는데 하시는 분들은 삼월 일일까지 조금만 더 기다려 보셨다가 삼월 일일에 강화데이도 있고 멤버십도 풀려가지고 패키지도 많이 아마 사람들이 구매할 텐데, 그때는 시세가 조금 예측하기 힘들겠지만 그래도 그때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수 있다 이야기를 드릴 것 같네요. 아, 근데 만약에 저라면 내가 이거 메시를 너무 쓰고 싶어 라면 저는 지금 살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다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